반갑습니다. 대중문화탐구의 이병철입니다. 우리나라의 육십 년대 여배우 트로이카라고 하면 남정임, 윤정희, 문희씨였다면 오늘은 우리나라 칠십 년대에서 팔십 년대를 대표했던 제이의 트로이카 정윤희, 장미, 유지인씨를 중심으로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서 칠십 년대 한국 영화계는 좋은 시나리오보다는 배우의 큰 영향을 받던 시대였고 티비보다는 스크린을 통해 만나는 시기이기도 했습니다. 우리나라가 최초로 티비를 만든 것이 천구백육십육 년 엘지전자였지만 컬러 티비 방송이 시작된 것은 천구백팔십 년 십이월 일일이었지요. 그러니 우리나라 육십 년대와 칠십 년대 배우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다작이었습니다. 그러니 일 세대, 이 세대 트로이카 여섯 분은 한 해 백 편 이상의 영화를 찍는 것이 다반사였었지요. 엄청난 스트레스와 부담은 있었을 겁니다. 그러니 또 공통된 특징은 빠른 은퇴였었지요. 그래서 여배우 트로이카의 주기가 십 년도 채 안 되는 이유이기도 하던 시대였습니다. 지금처럼 아역에서 시작해서 긴 시간을 활동하는 배우가 나오기는 힘든 시기였었죠. 하긴 요즘 배우들은 평생 동안 백 편의 작품을 하기도 어려운 시대이기도 합니다. 자, 이제 제일 먼저 오늘 만날 분은 정윤희 씨입니다. 정윤희 씨는 천구백오십사 년 경남 통영에서 태어나 천구백칠십오 년 영화 욕망으로 데뷔했었는데요. 그리고 나는 칠십칠 번 아가씨, 꽃순이를 아시나요? 뻐꾸기도 밤에 오는가 등을 찍으며 엄청난 인기를 누렸습니다. 정윤희 씨는 짙은 눈썹과 동그랗고 큰 눈, 오똑한 코와 도톰한 입술이 잘 조화된 외모를 가졌는데요. 고전미와 청순미를 두루 갖춘 미인으로 평가를 받습니다. 정윤희 씨는 한국 역사상 최고의 미인으로 꼽히는데요. 해방 이후 대한민국 연예계 원탑 여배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분들은 단군 이래 최고의 미인이라는 평가를 하시는 분도 있지요. 전성기 시절에는 남자 배우들은 물론 스태프까지도 정윤희 씨를 직접 봤을 때 흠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었다고 합니다. 해외에서도 상당히 유명했는데요. 일본에 갔을 때는 일본 영화인 한 사람이 일본 일류 여배우 백 명을 합쳐도 정윤희 씨의 매력을 못 당한다 라고도 했고요. 일본에서 아시아 최고의 미모라는 찬사를 받기도 했습니다. 또한 동경가요제에서 한국인으로선 유일하게 참석을 해서 영화 러브스토리로 알려진 알리 맥글로우와 함께 시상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일본의 달력 모델, 초콜릿 광고 이런 걸 찍는 등 아시아 연인으로 부상하면서 동양의 꽃이라는 별명을 갖기도 했었지요.
정윤희 씨의 뛰어난 외모는 대만에서도 인기였었는데요. 장일호 감독이 연출한 사랑하는 사람아는 대만에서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정윤희 씨가 영화 홍보차 대만을 방문했을 때에는 수많은 취재진들로 인해서 인파 자체가 뉴스거리가 되기도 했었죠. 그리고 배우 성룡 씨가 정윤희 씨의 열렬한 팬이었다고 합니다. 성룡 씨가 한 매체에서 그녀를 이상형으로 꼽았고 그 탓으로 두 사람 사이에 스캔들이 나기도 했었죠. 그리고 배우 김수로 씨가 냉장고를 부탁해란 프로에 나왔을 때 삼 대 미녀로 정윤희, 김성령, 손예진 씨를 꼽았는데요. 김성령 씨 당연히 미인입니다. 근데 그날 김성령 씨가 같이 게스트로 나왔었죠. 어, 언급 안 하기는 쉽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손예진 씨는 지금 뭐 지금도 티비에 나오고 계시니까요. 그런데 정윤희 씨는 지금 방송에 거의 안 나오십니다. 근데 정윤희 씨가 들어가는 걸 보면 아직까지도 정윤희 씨만한 미인은 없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연기력은 데뷔 초반부터 부족하다는 평이 좀 많았지요. 예쁜 미모가 있기 때문에 감독들이 어쩔 수 없이 쓰는 배우라는 말까지 있었습니다. 그러나 꾸준한 노력과 성장으로 칠십 년대 말 이후에는 이러한 논란이 사라졌고요. 영화 최후의 증인을 계기로 이러한 평가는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결국 정윤희 씨는 천구백팔십 년과 팔십일 년 이 년 연속으로 대종상 여우 주연상을 수상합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대종상 수상 소감은 아직까지도 회자되곤 하는데요. 정윤희 씨는 당돌한 말 같지만 이제 연기가 뭔지 알 것 같아요 라고 하셨고요. 트로이카의 중심이었던 정윤희 씨는 서른 살에 당시 서른여덟 살이던 중앙건설 조기영 회장과 결혼합니다. 조기영 회장의 아버님이 조성철 씨인데요. 조성철 씨는 건설업종에서는 이미 유명하신 분이죠. 그러다 경영난에 시달리기 시작하고요. 조기영 씨가 유학 중 돌아와서 팔십 년에 차린 게 우리가 아는 중앙건설입니다. 물론 우리가 알고 있는 상표는 하이츠지요. 그러나 그 둘의 결혼이 순탄했던 것은 아닙니다. 조기영 회장은 그 당시 유부남이었습니다. 둘은 결국 간통 혐의로 옥살이를 했고요. 조기영 회장이 전 부인과 합의 이혼한 후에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정윤희 씨는 스크린을 떠나게 되죠. 그러나 결혼 후 문제없이 잘 살던 정윤희 씨의 근래 소식들을 들어보면 그리 좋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이천십일 년 아들이 미국에서 갑자기 숨지고 남편의 사업마저 내리막길을 걸으면서 압구정동 현대아파트로 알고 있는데요. 살던 집도 경매로 넘어가고 이딴 불운이 겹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경기도에서 조용히 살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은 유지인 씨인데요. 유지인 씨는 천구백오십육 년생이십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 때 티비씨 탤런트로 입사를 했고요. 그리고 중앙대학 일 학년 재학 중에 대학생 대상 잡지 표지 모델로 실리면서 연예인의 삶이 시작됩니다. 데뷔작은 그대의 찬손인데요. 어, 당시 경쟁률은 이천삼백 대 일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차기작인 드라마 서울 야곡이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면서 인기를 얻기 시작해 같은 해 티비씨 드라마 청실 홍실 이란 작품으로 장미희 씨, 정윤희 씨와 함께 출연하면서 트로이카의 자리를 굳히게 됩니다. 그리고 청춘의 덫, 내가 버린 남자 등의 영화를 통해 유명세를 이어가게 되었고요. 영화 신받다를 통해서 트로이카 배우들 중 제일 먼저 대종상 여우주연상을 수상합니다. 천구백팔십 년에는 이두영 감독의 피막이라는 영화로 베니스 국제영화제 본선에 진출하게 됐는데요. 이게 세계가 한국 영화에 관심을 두게 되는 계기가 된 것이지요. 천구백팔십사 년 스키장에서 만나 삼 년 동안 연애한 끝에 유지인 씨는 한 의사분과 팔십육 년에 결혼을 하게 되고 그리고 연예계를 떠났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 년 이혼을 하면서 스크린에 복귀를 하셨고요. 그리고 현재는 한국예술원 교수이기도 합니다. 오늘의 마지막은 장미희 씨입니다. 장미희 씨는 천구백오십칠 년생이시고요. 장미희 씨는 어린 시절 또래에 비해 키가 크고 활달해서 운동을 좋아했다고 합니다. 원래 선생님이 꿈이었는데 고등학교 때 미대에 다니던 언니의 권유로 미스 춘향대회에 참가해 금상을 타게 됐다고 하지요. 천구백칠십오 년 티비씨 특채 탤런트로 뽑혔고요. 칠십육 년에 박태원 감독의 신인배우 공채 모집에서 이백칠십육 대 일의 경쟁을 뚫고 성춘향전으로 스크린에 데뷔를 합니다. 트로이카 중에 결혼하지 않고 꾸준하게 활동한 유일한 배우고요. 그녀 일화 중 천구백구십이 년 대종상 여우주연상 소감은 누구나 기억하는 말 중 하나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밤이에요. 참 많은 사람들이 패러디한 말이기도 하지요. 장미희 씨는 트로이카 배우 중 유일하게 다작하지 않은 배우였고 지금도 방송활동을 가장 활발히 하는 배우이기도 하지요. 장미희 씨는 일 년에 한 편 정도의 작품만 출연을 하고 계속해서 좋은 작품을 찾는 배우입니다. 이천 년대에는 육남매, 오자룡이 간다, 엄마가 뿔났다 등 그녀가 등장한 작품의 수는 많지 않았지요. 근데 대중은 그녀의 얼굴이 상당히 익숙합니다. 그러나 전두환 루머로 시달리기도 하셨고요. 이천칠 년에는 학력 위조 사건으로 큰 충격을 주신 적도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특별한 인맥을 밝히신 적도 있지요. 국회의원이었고 열린우리당 의장이었으며 민주통합당 상임고문이었던, 그리고 보건복지부 장관을 지내신 김근태 씨와 인연이 있다고 하지요. 물론 김근태 씨는 이천십일 년 돌아가셨는데요. 서울대병원 빈소에 장미희 씨가 조문을 와갖고 애절하게 흐느껴 우는 바람에 뉴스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장미희 씨는 김근태 씨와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인연을 이어온 사이고요. 장미희 씨는 김근태 씨를 사람 냄새가 배어있는 분이라는 평가를 하기도 하셨습니다. 장미희 씨는 패션에도 관심이 좀 많은 편이지요. 그리고 옷을 잘 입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장미희 씨가 드라마 인생은 아름다워 촬영하는 동안 연예인으로서는 유일하게 에르메스로부터 의상협찬을 받았었습니다. 에르메스 관계자는 장미희 씨가 에르메스 옷을 즐겨 입는 고객인데다가 평소 패션은 물론 미술, 영화 등에 관심이 많아서 예술가들을 후원해온 우리 브랜드 컨셉과 잘 맞는다고 설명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배우 윤여정 씨도 에르메스의 마니아로 잘 알려져 있지요. 오늘은 이 세대 트로이카 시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이 시대 이후 배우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